비슷한 것 같지 우린 뼛속까지 다름. 아이 창피하다가도 멍석 깔면 발음. Born skinny bitch 암만 살쪄도 난 마름. 계산은 느려도 눈치는 빠름. 인기를 논하자면 안해 잇몸 아픔. All boys not my boys 싹둑싹둑 자름. 우리 이름 들린다면 뚜루뚜루 맞음. Drip drip I said I bust down top to the bottom. 검은색 분홍빛 all up in it, make it lit like. Yeah, we some bitches you can manage. So we 어려운 걸 해내주니 예쁘장한 savage.
예쁘장한 savage! 빠라밤밤 런런런.
You better run, run, run. All my dogs stay yellow, right, right.
띵!
Get up, fly again for me, I'm out of sight. If you mad, stay mad, we not alike. SAVAGE, keep it pretty, pretty savage. Pretty girl.
예! 박수!
마음은 약하진 않아 at all. Wish you would. 비바람이 불수록
더 높이 올라
Nothing left to say to you. 원하면
보여줄게.
Attitude 굳이 말 안 해도 다 알잖아.
Let's go! 아이! 요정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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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 바로 바로 예쁘장한. 어우, 자켓 내려주세요. 아예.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제 막곡을 할 건데 막곡은 이제 ESID 위아래 할 건데요. 이거 민정 씨랑 같이 하나요? 아, 놀자판으로? 아, 쉴 거예요? 안 한다고요? 나가셔야죠.
네, 저희 팀 아무도 수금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제가 수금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진짜 다 죽여버릴 거예요, 둘 다. 네, 저희는 여성 댄스팀 다즐링이고요. 저희가 아무래도 대학생 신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앰프를 빌리거나 저희가 이 장소를 빌리기 전부터 이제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 연습을 할 때 연습실비나 저희가 마실 물, 이제 뭐 마실 뭐 먹을 간식들을 사기 위해서 저희가 버스킹을 짜잘짜잘 하면서 저희가 수금을 <laughs> 어쩔 수 없이 하고 있어요. 저희가 여기 100원, 10원, 100원, 500원, 10원, 100원, 500원, 1000원, 10,000원, 5,000원, 10만원. 이제 뭐 저는 면허증 있기 때문에 차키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집문서까지 받으니까요. 여러분 한 번씩만 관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기 앞에 둘까요? 저기다가 네, 저기 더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한 번씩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막곡으로 위아래 하고 바로 안녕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여성 댄스팀 다즐링이었습니다.
야, 놀자펀 마지막으로 가자. 위 아래 위 위 아래.
내 몰래 순진한 척하는 네 난 네 맘대로 들었다가는 no go.
경고.
Then I feel loco. Oh, 나 미치게 만들어가게 탑승한 rolling Cold coaster, yeah, such a monster.
Such a monster, such a monster.
Hey baby, 빙글빙글빙글 돌리지 말고 no. Hey baby boy, 아슬아슬하게 스치지 말고 no. 그만 좀 건드려 건드려 왜 내 알고 건드려. 위 아래 위 위 아래. 자꾸 위아래로 흔들리는 나. Why don't you know, don't you know, don't you know? 확실하게 내게 맘을 보여줘. Why don't you know, don't you know, don't you know? Yeah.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up up down. 말투 표정들 날 헷갈리게 하면서 난 흘리지 또 흘리지. 흔들흔들흔들 없는 척 모르는 척 들었다 놨다 하면서 넌 부리지 부리지. Hey baby 빙글빙글빙글 돌리지 말고 no. Hey baby boy, 아슬아슬하게 스치지 말고 no. 그만 좀 건드려 건드려 왜 내 알고 건드려.
위 아래 위 위 아래.
자꾸 위아래로 흔들리는 나.
Why don't you know, don't you know, don't you know? 확실하게 내게 맘을 보여줘. Why don't you know, don't you know, don't you know? Yeah.
Just do what you wanna, do what you wanna. 약올리지 말고 내게 확신을 줘. 나 쓸데없는 말은 불필요해 필요해. 장난하면 대신 나 선택이 필요해. 속게 하지마 나 너무 적게 하지마. Just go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Why don't you know, don't you know, don't you know? 확실하게 내게 맘을 보여줘. Why don't you know, don't you know, don't you know? Yeah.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여성 댄스팀 다즐링이었고요. 저희와 함께 해준 게스트 민정이 또 퓨어볼 댄스팀도 한 번씩 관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7시부터 지금까지 열심히 달렸는데요. 딱 정시에 끝났네요. 저희 사진을 찍거나 좀 뭔가 시간을 가지실 때 저희가 좀 자리를 정리를 해야 돼가지고 자리만 정리하고 금방 만나도록 합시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스타 한 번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팔로우가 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요. 네. 인스타 팔로워 우리 얼마인데?